라빈드라나트 타고르 명언 베스트 십, 아시아 최초 노벨 문학상 수상자. 사랑이란 영혼의 궁극적인 진리이다. 오로지 이론적인 마음은 오로지 날만 있는 칼과 같다. 그것을 쓰다가는 손에 피가 흐르게 된다. 어린이는 신이 인간에 대하여 절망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이 땅에 보낸 사신이다. 동양인은 실제 생활의 능률을 배우고 서양인은 동양의 예지를 배울 수 있다면 서로 이로울 것이다. 해머로 자물쇠는 열리지 않는다. 자물쇠에 맞는 열쇠라면 열린다. 우정의 깊이는 서로 얼마나 오래 알고 지냈는가에 달려있지 않다. 절대 조급해하지 마라. 최고의 기회는 마음을 비우고 가장 무관심할 때 다가온다. 물을 빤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는 바다를 건널 수 없다. 스스로 헛된 바람에 빠지지 않도록 하라. 당신의 모든 잘못을 감추려 한다면 당신의 진실 또한 감춰지게 된다. 인생이란 책을 들춰보면 대부분의 페이지는 텅 비어있다. 당신의 사색으로 그 공간을 채워가야 한다.